아니요, 저희가 뭘 하냐면 조준 요거 한번 놀아볼 건데, 자, 요거는 호차코 있잖아요. 아, 근데 내가 쓴 건데 이거 진짜 이상함. 봐봐요. 깨진 거 신기함. 놀라워. 근데 뒤에는 뭐, 있, 뭐가 있, 있냐면, 자, 뭐가 있냐면, 자, 한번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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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이거 한번 해볼까요? 호차코방, 마이멜로디방 여기 여기 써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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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혜인이 없다. 응? 안녕. 혜인이 있다. 혜인이 없다. 그리고 왜 혜인, 왜 호차코 마이멜로디 방이냐면 마이멜로디랑 호차코가 있어가지고. 아하. 그래서 빨리 이거 눌러볼게요. 그러면 고고싱! 고고싱! 지금부터 Let's go! 지금부터 go! 예! 아! 하트, 하트. 전 배먹으면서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어, 한번 놀아볼까요? 산리오 호차코방 마이멜로디방. 어느 날 마이멜로디 호차코가 살았어요. 근데 호차코가 마이멜로디랑 어디서 만나기로 했어요. 아, 빨리 가야겠다. 추추. 아, 어, 나 늦었다. 열 시가 거의 다 가네. 그럴까? 마이멜로디 배 먹고 있다가 빨리 입에 있는 채로 먹으면서 뛰어갔어요. 응, 호차코야 많이 늦었지? 응. 호차코야, 아니, 마이멜로디. 다 늦었어. 나 집에 갈 거야. 응. 아, 내가 열두 시에 왔네. 열두 시에 와서 큰일이야. 내 친구 호차코한테 마음이 풀릴 수 있는 방법을 할 수 없나? 아.
뭐 다, 내, 내일 또 만나고 해야지. 그러고 마이멜로디는 입에 있는 배를 다시 먹었어요. 음, 아득하게? 그래서 말을 다 못할 거예요. 음. 그래서 입에 있는 걸 다 씹었어요. 엥? <laughs> 그래가지고 호차코네 집에 갔어요. 호차코야, 미안해, 내가. 아휴, 난 받아줄게. 아휴. 그러는 대신 내일 또 만나야 돼. 대신 여덟 시에 나와야 된다. 우리 열 시까지 놀아야 돼. 그러니까 한 일곱 시에 나와라잉. 알겠어. 칙칙칙칙. 그래서 갔어요. 그리고 그 다음 날. 아, 빨리빨리. 내가 더 빨리 가야겠다. 그래서 빨리 갔어요. 아, 늦었다. 어떡하지? 화났나? 야! 야! 호차코! 너 왜 이렇게 늦게 왔니? 어제는 너가 일찍 오라면서. 아, 미안. 너 때문에 바로 가야 되잖아. 알겠어. 나 너한테 화났어. 그래서 이번에 반대로 호차코가 사과하러 갔어요. 미안해. 미안해, 마이멜로디. 흥! 됐어. 우선 너네 집이나 가. 이랬어요. 그리고 둘, 둘은 화해하지 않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어느 날 이 시나모롤 사촌이 왔어요. 근데 얘가 더 오빠였어요. 사촌 동생이 왔어요. 아, 오빠! 나랑 오늘 왔으니까 나랑 같이 놀아줘. 아, 안 돼. 나 마이멜로디 오, 친구가 있는데 걔한테 사과하러 가야 돼. 응, 내가 도와줄까? 언니한테 누나한테 해달라고 하면 되지. 쭉쭉쭉쭉. 아, 나 맞다. 여자였지. 하하. 여. 언니, 안녕. 너 호차코 사, 사촌 동생이니? 응, 응, 응. 아, 아프죠? 알겠죠? 그래서 둘은 사이좋게 지냈답니다. 끝. 네. 엄청 음. 아까 탁 소리 나. 이거 이거 먹으면 좋겠다, 좋겠다는 친구들은 구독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 안녕!